We always remember the sacrifice of the United States Army and their family and we want to maintain a strong alliance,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nd South Korea. We hope we always be with you. It's the first time for the country commit suicide. I can say Korea is the case. United States Army, please don't give up Republic of Korea. And please save South Korea from communist again. We go together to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자유경제 시장체제의 온갖 패턴을 누리며 반미운동을 하는 반미중북주의자들은 본인들의 자녀들을 미국으로 학을 보내거나 영주권, 시민권을 취득하게 했다. 이 얼마나 가정스러운 이중적인 행동이다. 한국은 혈육을 중요시하며 부모의 뜻을 이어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미국과 우방국들이 주도하는 세계 질서를 따르지 않는 북한을 추종하고 북한을 위해 헌신하는 반미 종북자들은 곧 미국의 적이다. 그들의 자녀가 미국에서 유학하거나 영주권 혹은 시민권을 받아 미국에서 활동하며 미국의 국익을 해칠 수 있다. 반미 종북주의자 한국인과 그 일가 친척들에 대한 미국의 입국 거부, 이민 거부, 그 자녀들의 유학 금지까지 포괄적인 제재를, 조속한 시일 내에 반드시 해야만 한다. 영주권자, 시민권자로 미국 내에 살면서 그 가족이 한국 내에서 반미하고 중복하는 자가 있다면 즉각 추방하는 법안을 빠른 시일 내에 제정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한다.